안녕하세요. 심리맨입니다. 심리맨TV 채널은 심리와 마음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심리 전문 채널입니다. 오른쪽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이 채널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요, 백칠십사 페이지입니다. 제목을 먼저 적어볼게요. 가능태 공간으로 난 창이라는 제목인데요. 어, 책을 읽으시다 보면 어, 뭐 대체로 그렇지만 트랜서핑이 어떤 개념들은 이렇게 딱히 눈에 들어오지 않고 지나가는 개념들이 있어요. 어, 그 중에 하나가 이런 것들이죠. 오늘 다루는 소주제. 어, 뭐 이런 것들은 그냥 쓱 읽다 보면 지나치게 되는 개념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딱히 그렇게 중요한 개념은 아니고요. 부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알면 더 좋고 몰라도 큰 문제는 없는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영혼과 마음이라는 챕터 이에서 중요한 건 이미 다 다뤘고 이제 나머지 두 개의 소주제가 남아있는데요. 어, 연결되는 내용입니다. 이번 주제와 다음에 다룰 주제가 함께 연결되는 개념인데요. 어, 뭐 트랜서핑의 개념을 살필 때 제가 이렇게 비유를 하잖아요. 나무가 있으면 뿌리가 있고 줄기가 있고 가지가 있고, 그죠? 그리고 거기서 열매가 맺어집니다. 그러면 나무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보이지는 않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뿌리죠. 뿌리를 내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가지, 잔가지들은 전체 나무에서 그렇게 핵심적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것처럼 이 트랜서핑 개념도 뿌리에 해당하는 개념이 있고 줄기에 해당하는 개념이 있고 이 잔가지에 해당하는 개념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뿌리에 해당하는 것들을 중점적으로 충분히 이해하고 충분히 적용하고 훈련할 필요가 있고요. 이러한 잔가지 같은 것들은 어, 여러분들이 보충하면 도움이 되지만 모른다고 해서 큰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뿌리에 해당하는 개념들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충분히 이해하고 올바로 이해하고 충분히 연습하고 훈련을 해서 체화를 해야만 트랜서핑을 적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어, 내용이 그렇게 많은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책을 읽으면서 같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목을 한번 뜯어보면요. 가능태 공간으로 난 창. 가능태 공간으로 창이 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늘 그랬듯이 이런 그림을 또 그려보겠습니다. 우리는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는 이 현실이라는 곳에 몸을 입고 살고 있습니다. 네. 이 시간과 공간이란 말을 하니까 또 이 시간이란 말을 하니까 지난 주말에 봤던 영화 테넷이 기억이 나네요.
한국에서도 개봉을 했다고 들었어요. 여러분들 기회가 되시면 이 영화 테넷을 어, 감상을 해보시면 트랜서핑의 관점에서 어, 개념들을 찾아내는데 음, 재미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물론 놀란 감독이 트랜서핑을 알거나 또는 뭐 그것을 적용했다는 것은 아니고요. 하지만 이 놀란 감독의 영화는 우리가 상당히 트랜서핑의 개념을 어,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장면들이 상당히 많이 녹아 있습니다. 이번 영화 테넷에서도 그러한 개념을 찾을 수가 있어요. 어, 과거를 향해서 앞으로 나아간다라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트랜서핑에서 과거를 향해서 되돌아간다 뭐 이게 아니라 과거를 향해서 가는데 앞으로 나간다 뭐 이런 개념, 모순적으로 보이지만 영화 테넷을 보면 그런 개념들이 어, 아 이렇게 이 장면들이 이렇게 형상화될 수 있겠구나 하는 어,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우리는 이 현실에 살고 있는데 이 주어진 현실, 물리적 공간이 전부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 이 무한한 우주, 그 중에서도 가능성의 공간으로 존재하는 이것을 가능태 공간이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무한한 가능성의 공간에 어, 나 역시도 무한한 가능성의 나들이 여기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어, 그 중에 지금 여기에 이러한 모습으로 이곳에서 이러한 생각을 하면서 이러한 환경 안에 나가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의 과거의 현실을 돌이켜 보십시오. 여러분의 과거의 현실은 지금에 비교했을 때 큰 차이가 없습니까? 아니면 어떤 경우는 큰 차이가 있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내가 그랬던 적이 있었지 하면서. 어, 그래서 여러분들의 지금의 현실이 그 과거에 비해서 확연히 달라졌을 경우에는 과거에 비해서 도약을 한 경우가 있을 것이고, 또 과거에 비해서 나락에 이렇게 떨어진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 또는 뭐 별 변함이 없다면 그때나 지금이나 어, 평범하게 똑같은 현실이 유지되고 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우리가 삶을 살면서 이러한 현실이라는 것은, 주어진 현실이라는 것은 얼마든지 어, 다양한 양상으로 변화할 수 있다. 내 모습 역시도 기본적인 기질이라는 것은 뭐 평생 갖고 가는 것이지만 그 기질 외에 나머지 부분들, 성격을 구성하는 나머지 부분들은 얼마든지 다양한 양상으로 바뀔 수가 있다. 심지어 외모조차도 마찬가지죠. 또한 우리가 성격이라고 하는 것도요, 사실 이 긍정적인 상태에 놓여 있을 때, 그리고 긍정적인 환경에 놓여 있을 때는 이러한 성격이라는 것이 긍정적인 면, 밝은 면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위축되거나 우울감에 빠져 있거나 부정적인 환경에 처해 있을 때, 우리는 에너지가 소진되어 있을 때 부정적인, 소극적인 기능을 하는 성격의 방면이 표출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성격이라는 것은 좋고 나쁜 양면이 다 있죠. 예, 우리는 어떤 성격이 좋다, 어떤 성격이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그 각각의 성격 나름대로 좋은 점과 어, 이렇게 건강하지 못한 부분, 양방면이 있는 것이죠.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이 있는데 어, 우리가 건강하게 기능을 할 때는 밝은 면이 주도적으로 발휘가 되는 것이고요. 우리가 기능이 위축되어 있을 때는 어두운 면이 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격을 개조한다는 말보다는 본래의 성격을 되찾아서 그 밝은 기능을 밝히는 것이 더 자연스럽고 그것이 더 여러분들이 건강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다른 사람의 성격을 부러워서 고쳐봐야 그 성격을 지키는 힘으로 또 에너지가 소진되게 있습니다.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온전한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요. 가장 좋은 것은 나답게 사는 것이죠. 나답게 산다는 말이 참 멋있어 보이죠. 그런데 그 나답게 산다는 것을 굉장히 또 어려워하잖아요. 근데 왜 그러냐면 나다움을 찾는 것조차도 또 다른 어떤 곳에 나다움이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어딘가에 있는 나다움, 그런 걸 찾으려고 여러분들이 그냥 여행을 떠나는 거예요. 방방곡곡 세계 일주를 하듯이 여러분들의 영혼이 이것을 찾아서 구도자처럼 떠다니는데 사실은 나다운 것은 이미 나에게 있어요. 나에게. 그럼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것을 덮고 있는 것을 벗겨냄으로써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뭔가를 어, 새로운 것을 찾는다는 개념이 아니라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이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인식하고 털어내고 벗어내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재교육, 뭐 평생교육보다는 이제 탈교육이 돼야 되겠죠. 말하자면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게 필요한 것이죠. 네, 우리가 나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내가 아니라 나라고 여겨져 왔던, 그렇게 주입되어 왔고 교육받아왔고 훈련받아왔던 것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 거기서 이제 나를 분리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것들을 다 무시하라는 것이 아니라 필요해서 기능으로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기능과 역할은 필요한 것인데 이것이 곧 내가 돼버린 것이죠. 말하자면 무대 위에 배역을 맡은 배우로서 연기를 하는 것인데 이 연기를 너무 몰두하다 보니까 이 배역이 곧 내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울한 연기를 하고 끝나면 털고 나와야 되는데 내가 우울한 사람, 그 배역이 돼버린 것이죠. 그것이 곧 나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죠. 그것이 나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 사람은 또 다른 배역을 찾아서 떠나야 돼요. 또 다른 옷을 입어야 된다고요. 근데 그것도 온전한 내가 아니란 말이죠. 온전한 나는 내가 지금까지 행해왔고 알아왔고 자연스럽게 여겼던 것이 사실은 하나의 배역이었구나, 역할이었구나. 이것을 분리해낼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무대 밖으로 내려와서 관객의 자리에서 나 자신을 바라보고 또 감독의 관점에서 나 자신을 세팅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나, 이것이 참나, 이것이 진정한 나, 이렇게 움직이는 내가 자연스러운 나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어쩌다가 나 얘기까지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다시 돌아와서, 아, 그래서 우리가 이 현실에 살고 있는데 가능태 공간에 이렇게 무수한 나들이 있단 말이야. 나의 모습들이 가능성으로 존재하는 거죠. 그 가능성으로 존재하는 가운데 나는 이 가능태 공간의 한 섹터가 현실화된 바로 지금 여기에 이렇게 이 모습으로, 이 꼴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여전히 또 다른 가능태 공간에 또 다른 환경, 또 다른 현실에 또 다른 나의 모습으로 이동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지요. 네, 있다고 해야 이동할 수 있고요. 또 있다고 하는 그 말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트랜서핑을 한다는 사람들이겠죠. 그러면 오늘의 주제는 이제 이 가능태 공간에 창이 나 있다는 거예요. 지난번에 이제 이렇게 문을, 거울을 여기다 많이 그렸는데 오늘은 창을 그리겠습니다. 가능태 공간으로 창이 이렇게 나 있는데요. 창이 나 있다는 것은 연결이 돼 있는 것이죠. 통로가 생긴 겁니다. 저 너머를 바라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쪽과 이쪽이 통하는 문이 생긴 것이죠. 창문. 이 창문의 역할이 무엇이냐? 이것은 다른 말로, 오늘의 주제는 다른 말로 직감. 네, 오늘은 직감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직감. 이 창은 뭘 비유하는 거냐면, 어, 이 직감이라는 것은 영혼과 마음이 일치 상태를 얘기할 때, 이, 다시 그릴까요? 여기가 이제 마음, 여기가 영혼. 이러한 직감에 해당하는 것, 이것이 이 창문과 관련 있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직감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마음은 반면에 뭐예요? 이건 생각과 관련이 있다고 그랬죠? 논리와 관련이 있다고 그랬죠? 이거는 이유를 따져 묻고요. 근거를 묻고요. 이것은 분석을 해 들어갑니다. 그러나 직감은 그냥 아는 거예요. 그냥. 그냥. 이유는 모르겠어요. 그냥 알아요. 근데 그것이 얕은 생각, 얕은 감정이 아니라 깊은 곳에서 두드러지게 올라오는 거예요. 미세하지만 강렬해요. 그 느낌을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뭐 어떤 예감이라고 그러죠. 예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직감을 느끼는 것이 바로 가능태 공간을 향한 창이 열리는 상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가능태 공간의 창이 열릴 때, 이때 영혼과 마음의 일치 상태가 일어나는데, 그렇게 되면 그것은 외부 의도와 관련이 있다고 그랬죠. 외부 의도를 일으키는 그 힘이 영혼과 마음의 일치 상태, 영혼과 마음의 일치 상태. 근데 이 영혼의 느낌 중에 하나가 직감. 근데 이 직감을 느낄 때가 창이 열린 상태, 창이 놓여진 상태. 창이 놓여진 상태에서 우리가 슬라이드 작업을 하게 되면 그럼 이제 훨씬 더 증폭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슬라이드 기법과도 관련이 있는 겁니다, 오늘은. 그렇다면 이제 오늘 얘기해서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하면 이 창을 만들어낼 것이냐. 창이 있으면 그 슬라이드 기법이 훨씬 강력하다며, 그러면 이 창을 어떻게 만들까? 그 창을 만드는 것이 직감과 관련이 있는데 어떻게 직감을 일으키느냐 이 얘기죠. 그런데 어, 이 책에서 얘기하는 것은 직감을 방해하는 건 먼저 찾자 이거죠. 직감을 방해하는 게 뭐예요? 바로 우리의 마음이에요. 이 마음이 얼마나 소란스럽냐 이거죠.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날뛰고 있냐 이거죠. 끊임없이 우리를 건드려요. 이게 명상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명상을 이제 입문해 보신 분들 자주 질문이 옵니다. 어, 잡념이 너무 많이 들어요. 잠이 와요. 이래도 계속 해야 되는 걸까요? 네, 계속 해야죠. 잡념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면 그 역시도 명상의 효과입니다. 생각을 여러분들이 잠들게 하려고 하죠. 그런데 잠들게 하는 그 생각이 여러분들을 오히려 소란스럽게 하는 또 자극이 됩니다. 네, 마치 잠잘 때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울타리를 뛰어넘게 만드는데 그 생각하느라 잠을 못 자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생각은 고요하게 만들려고 하는 생각조차도 소란스럽게 날뛸 정도로 끊임없이 오만 가지 생각이 여러분들 머리를 스치면서 여러 가지 주파수로 방해를 합니다. 이것이 영혼의 직감을 듣지 못하게 하는 방해 요인이 되는 것이죠. 그럼 지금 언제 이런 직감들이 어, 명료해지고 언제 직감들이 불쑥불쑥 어, 떠오를 수가 있느냐? 그것은 마음이 잠든 상태. 마음이 잠든 상태가 뭘까요? 생각이 잠들어 있거나 잠겨 있거나 예, 줄어들어 있는 상태인데, 이런 상태를 여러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이것을 의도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보통 명상이라는 것을 하시죠. 근데 명상을 하지 않고도 이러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특정한 상황에 들어가면 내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그런 상태에 이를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 직감이 불쑥 올라오는 거예요. 예, 보통 언제 그럴까요? 예, 두 가지 양상이 있는데요. 하나는 몰입 상태에서 그러는 경우가 있습니다. 몰입 상태. 이것은 어떤 단지 집중하는 수준 이상을 말합니다. 특정한 상태, 몰입을 하는 상태에서 어, 이러한 직감이 올라올 때가 있고요. 또 하나의 상태는 이 삶의 지나친 어, 역경, 고난 이런 것들을 맞이해서 굉장히 힘겨워하는 순간에 또 이런 직감이 올라오는 경우도 있어요. 좀 아이러니하죠? 왜 그러냐면 우리는 많은 경우에 머리를 쓰면서 살잖아요. 온갖 고뇌를 하고 또는 분석을 하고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고 기억을 하고 이러면서 산단 말이에요. 머리를 많이 굴리잖아요. 머리를 엄청 굴리잖아요. 눈이 그냥 팍팍팍 돌아가잖아요.
그렇게 산단 말이에요. 그렇게 살던 사람이 엄청난 역경, 이제 트랜서핑으로 말하면 유도전이, 이런 것을 경험하기 시작하면은 지친단 말이죠. 이 머리도 과부하에 걸려요. 그러면 어느 순간 완전히 역경에 부딪히게 되면 사람이 머리로 버티다가 이것이 더 이상 버틸 힘을 잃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툭 튕겨져 나가죠. 그때 넋을 놓는 거예요, 머리가. 나 자신을 확신할 수가 없는 거죠. 버티는 힘조차 없을 때 그때는 뭐예요? 확 놔버리는 거죠. 나 자신을 확신할 수도 없어요. 그때는 힘이 없거든요. 나를 짓밟을 힘도 없어요. 나를 자책할 힘도 없어요. 완전한 그 바닥 상태죠. 나를 자책하는 것도 힘이라니까요. 나를 비난하는 것도 힘이 있어서 하는 거예요. 정말로 몸이 아프잖아요. 여러분 얼마나 아파봤나요? 정말로 몸이 아프면요, 어, 아무 생각도 안 나요. 정말. 예. 그냥, 아, 아파 죽겠네. 아, 건드리지 마, 아프니까. 이건 아직 힘이 있는 거예요. 진짜로 그 고통스러운 상황에 들어가면요, 소리도 안 나요. 소리도. 아무것도 생각하기가 싫고 생각이 안 나요. 정말 그런 고통 느껴봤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환경적인 고통에 들어가면요, 그때 의도하지 않았지만 어쨌든 이 머리의 상태가, 기능이 잠기게 됩니다. 이 기능이 멈추게 돼요. 그 멈추는 순간에 직감이 불쑥 문을 열고 튀어오릅니다. 그게 창문이 열린 거예요. 의도하지 않았지만 창문이 열리는 경우를 경험한 거죠. 그런 경우에 이런 분들이 어떤 경험을 하는지 아세요? 여기서 놀라운 아이디어를 얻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그 아이디어를 붙들고 실행했을 때 삶이 완전히 반전, 도약이 일어나죠. 제가 요즘엔 이제 다 거의 다 봐서 안 보는데 한때 유튜브로 그 서민갑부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서민갑부. 이게 말 그대로 서민인데, 그러니까 뭐 흙수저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보통 서민인데 갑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흙수저가 금수저 된 사연을 얘기하는 거죠. 보통 이 시장통에 계신 분들 사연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무래도 서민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어, 정말 대단한 갑부들도 많아요. 지금 이, 이 서민 출신으로 뭐 어떤 분들 막 이십억 자산 이런 얘기도 하고 하는데, 근데 저는 이제 그걸, 이걸 유심히 본 이유가 뭐냐면, 이 중에도 이제 구분이 돼요. 어떤 분들은 어, 비록 갑부지만 아, 이것은 트랜서핑은 아닌 것 같다. 어, 오래 가지 않아서 또 다른 역경이 올 수도 있겠다. 조심하지 않으면 저분. 이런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야, 이분은 정말 트랜서핑을 어, 모르지만 트랜서핑을 했구나. 원칙에 부합해서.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 보는 재미로 하거든요. 그런데 이 서민갑부에 보면 이런 경험을 하는 경우가 왕왕 있어요.
예, 기본적으로 이 스토리가 어, 엄청난 역경을 딛고 일어난 스토리거든요. 기본적으로 여기에 나오는 출연하는 주인공들이. 근데 그 역경 중에 빅 아이디어가 나온다는 거죠. 그때가 이런 상황인 거예요. 사면초가의 상황. 아무것도 붙들 수 없고 붙들 힘조차도 없고 포기하려는 마음조차도 들 수 없는 뭐 그런 상황 있잖아요. 완전히. 예, 그게 이제 제로 상태, 공황 상태 같이 되는 건데 그때 뭔가가 번쩍 떠오르는 경험을 한 거죠. 그리고 나서 그것을 실행을 했는데 대박이 나는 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여기에 빗댈 수 있는 거죠. 보통 아하 경험, 예, 엄청난 통찰이 일어나는, 깨달음이 일어나는, 뭐 불교에선 할 일어나요? 이런 경험을 할 때, 어, 그 상황이 바로 트랜서핑에서 말하는 가능태 공간의 창문이 열린 상태인 거죠. 의도하진 않았지만, 그죠? 예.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것을 의도적으로 한번 만들어내면 어떨까? 그것이 이제 이 주제에서 다루는 내용이에요. 의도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